지금까지도 저희 후배들한테 기술경영학과 여신으로 되게 유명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기술경영학과라는 이름이 약간 신기해서 호기심에 어떤 학과인가 찾아보게 되다가 매력적인 학과인 것 같아서.
기술을 결국 어떻게 적용하고 어떻게 팔지 그리고 어떻게 더 나은 쪽으로 쓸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 기술경영학과 16학번 학생회장 엄정빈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선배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안녕하세요. 기술경영학과 10학번 남가영입니다. 저는 지금 IBK 기업은행의 투자금융부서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IB 기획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은행에서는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대출뿐만 아니라 기업에 투자를 하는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이 전공을 선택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입학 지원을 할 때는 2기였을 때였고 왠지 트렌디한 학과 같고 앞으로 좀 성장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학과이고 <laughs> 학교에서 좀 팍팍 밀어주는 것 같고 <laughs> 약간 다양한 이유를 통해서 선택을 하게 되었는데 결과적으로 매우 좋은 선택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학과 전공이 취업에 어떠한 도움이 되었나요?
기업은행 입사 지원을 할 때 지원 동기를 기술금융 전문가가 되겠다. 제가 이 단어를 쓸 수 있었던 이유는 100% 저희 기술경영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laughs> 라고 자신 있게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벤처 창업과 기술경영이라는 전공 수업 때 독일과 한국의 기술 지원 등을 분석하면서 금융 지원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 연결고리로 저는 기업은행에서 기술력이 우수한 기업에 대출과 투자와 컨설팅을 해주는 역할을 맡고 싶다라고 적었는데 이 점이 특별하게 작용을 해서 합격을 할 수 있었지 않을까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네.
일을 하시면서 전공의 중요성이나 필요성을 어떤 부분에서 느끼셨나요?
PPT뿐만 <laughs> 아니라 어떻게 회사를 분석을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이렇게 플롯을 짜는 그런 것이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저희 후배들한테 기술경영학과 여신으로 되게 유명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선배님은 이제 어떤 학생이셨나요?
네, 저희 학과 인원이 많지 않아서 좀 동기들끼리 또 친한 편이고 다양한 기업들에 많이 취업해 있으니까 취업할 때도 많은 도움을 주고받고 선후배들 간의 관계도 돈독한 편입니다. 저도 선후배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요.
당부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취업을 위한 스펙 쌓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자기만의 강점 그리고 자기만의 스토리를 만드는 것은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기술경영학과 19학번 윤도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기술경영학과 20학번 엄지연입니다.
경영학과에 지원하려고 찾다 보니까 기술경영학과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이름이 약간 신기해서 호기심에 어떤 학과인가 찾아보게 되다가 경영학뿐만 아니라 기술적인 측면을 동시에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약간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적정기술이라는 값싼 기술로 어려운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기술이라는 그런 개념이 있는데 그 기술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그 기술을 활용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적정기술 비즈니스 전문가를 꿈꾸게 되었어요. 보통 기술 전문가는 경영에 대해 잘 모르고 경영 전문가는 기술에 대해 잘 모르잖아요. 근데 기술 전문가가 경영까지 잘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혁신적인 아이템을 창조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는 학교 추천 전형으로 입학을 했는데요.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이제 경영 중심으로 하다가 고3 때부터 이제 기술경영과를 알게 돼서 기술경영과 관련된 학술지 같은 거를 친구들이랑 작성도 해보고 관련 자율동아리도 만들면서 그렇게 하면서 준비했던 것 같아요. 한 2개에서 3개 정도의 기업을 선정해서 그 기업이 어떻게 혁신적인 전략을 세우고 그런 것들을 조사해서 간단한 레포트로 작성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자기 추천이랑 학교 추천 두 가지 전형에 다 지원을 했고요. 그래서 결국 두 가지 다 합격을 했습니다. 고3 때 이 학과의 존재를 알아가지고 독서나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맞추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원래 경영에 관심이 있었어가지고 경영 동아리나 뭐 아까 말했듯이 적정기술에 관심이 있어서 적정기술 대회에 참가한 그 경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자기소개서에 그냥 자연스럽게 풀어서 썼어요. 근데 제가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점은 만약에 경영을 하고 싶은데 기술 경영이 컷이 좀 더 낫다 혹은 좀 더 잘 붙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한번 넣어보신 거라면 그건 정말 비추합니다. 왜냐하면 면접에서 교수님들이 배경 지식이나 관심이 진짜 있는지 되게 잘 돌려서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기술 경영 넣어도 뽑아주지 않을까 싶어서 지원하면 아마 광탈할 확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미래지향적인 과인 것 같아요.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수업 내용도 많이 존재하고 그런 4차 산업혁명에서 이제 적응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과라고 생각합니다. 창업을 하려고 했었는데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기술적인 트렌드나 그런 것들을 다 잘 분석하고 예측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관련된 과목들이 많이 존재하는 것 같아서 저에게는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술하고 경영을 접목시킨 학과가 저희 학과밖에 없잖아요. 전국 대학교 중에. 그만큼 좀 우리나라에는 기술과 경영 둘 다 아는 인재가 많이 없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분야를 제대로 공부했을 때 되게 혁신적인 사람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둘 다 열심히 하려는 그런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laughs> 학교를 나가지도 않았으니까 뭐 선배들이랑 동기들이랑 얼굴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일단 학생회를 가입을 해서 선배들 얼굴도 익히고 동기들 얼굴도 익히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고 중앙동아리도 가입하고 다 했어요.
만약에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있다면 일단 기술경영학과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거니까 정말 후회하는 선택이 아닐 수 있으니까 꼭 지원하셔서 나중에 저 만나서 밥 사달라고 하면 제가 진짜 맛있는 밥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기술경영학과 16학번 김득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술경영학과 16학번 장아름입니다.
우리 기술경영학과는 국내 최초로 설립된 기술경영학과로서 현재 건국대학교 경영대학에 속해 있습니다.
기술이 복잡해질수록 여러 학문 간의 융합이 필요한데 우리 학과가 그런 융합을 끌어가고 있습니다.
경영학과와 조금 다른 점은 창업 관련 수업도 많이 있고요. 기술의 트렌드 분석과 예측과 같은 또한 기술의 사업화 같은 거를 배우면서 좀 미래 전망적인 수업을 배운다는 게 좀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경영대 소속인데도 저희가 코딩을 한 적도 있고 뭐 납땜을 한 적도 있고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이런 거를 직접 하는 것 같습니다.
최고의 교수진들과 그다음에 최고의 커리큘럼이라고 항상 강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이 좀 독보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들께서 뭐 학문적인 지식만 갖고 계신 분들이 아니라 이제 실무 경험이 거의 다 있으신 분들이셔서 이제 학문과 뭐 실무적인 경험을 같이 잘 융합하셔서 저희를 가르쳐 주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학문적으로 딱딱하게만 뭐 이런 이런 게 있다라고 안 알려주시고 이런 이런 거는 실무에 어떻게 적용이 되니까 너네가 프로젝트로서 이렇게 한번 해봐라, 이렇게 결과물을 가져와 봐라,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족보가 저희 과는 없다고 보면 되거든요. 왜냐면은 매번 수업이 달라요. 전공책을 사용해서 하는 수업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창업, 기술 사업화, 뭐 기술 트렌드 분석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전공책이 따로 없고 뭐 이걸 해라 이게 아니라 그냥 큰 주제 있잖아요. 이번에는 뭐 코로나19 그냥 이렇게 하면은 거기에 대한 주제를 저희가 알아서 정해서 알아서 계속 교수님한테 검사를 받고 최종 프로젝트까지 이렇게 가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을 잘 못 잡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수님께서 뭐 어떻게 해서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어떤 결과물을 갖고 와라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순차적으로 하면 되잖아요. 교수님께서 그냥 해라 하고 중간 발표는 뭐 워드를 하던지 PPT를 하던지 뭐 니네가 뭐 연기를 하던지 조각품을 만들어 오던지 뭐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시거든요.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동원해서 해봐라 해서 어떤 사람은 미술 작품을 아예 쌓아서 제출한 적도 있고 아니면 영상을 찍어서 UCC를 만들어서 낸 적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느 순간 또 경쟁심이 생겨요, 팀들끼리. 그러면은 아, 쟤네가 뭐 영상을 할 것 같은데 그럼 나는 뭐 PPT를 하면 좀 안 되겠지? 그럼 이제 PPT를 만들고 영상을 또 추가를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계속 이제 그런 식으로.
분량도 일단 없는 경우가 되게 많고 또 엄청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차라리 팜플렛 회사에 맡기고 싶을 정도로 엄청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저희가 최선을 다해야 할까라는 고민에 항상 빠지게 되는 게 가장 힘든 것 같은데 항상 늘어 있어서 실력이
그래서 또 팀들끼리 이렇게 경쟁이 다 있는 게 있다고 해도 싸우는 분위기 아니라 뭐 너네 뭐 했어? 그럼 다 알려줘요. 그러니까 우린 이런 거 했다, 뭐 이런 거 하고 다 같이 좀 도와가는 그런 분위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너무 공부만 하는 건 아니고 할 때 하고 놀 때 노는 그런 분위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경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교수님들이 이제 많이 오시고 그다음에 졸업한 선배, 그다음에 학교 다니는 선배, 뭐 동기들, 후배들까지 전원이 거의 다 참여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편안한 분위기라서 교수님 그 수업 너무 어려웠어요 라고 편하게 말할 수도 있고 또 선배들도 막 알려주려고 하기 때문에 되게 의미 있는 자리고 또 동기들이랑도 많이 얘기를 친하니까 같이 즐길 수 있는 자리라서 저는 항상 참여했습니다.
뭔가 하나만 해보고 싶지 않다. 나는 기술도 좀 배워보고 싶고, 그리고 뭐 문학도 배워보고 싶고, 사회도 배워보고 싶고, 경영하는 것도 마케팅도 배워보고 싶고, 이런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 과에 오면은 이걸 다 융합해서 배워서 결과물을 내게 될 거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기술을 결국 어떻게 적용하고 어떻게 팔지 그리고 어떻게 더 나은 쪽으로 쓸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결국 인문학이라고 생각하고 결국 그거를 우리 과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기술 트렌드에 관심이 있고 또 경영학적인 부분에도 관심이 있는 친구라면 저는 이 과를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요새 미래의 먹거리는 기술입니다. <laughs> 그런 학문을 배울 수 있는 학과가 저희 기술경영학과니까 망설이지 말고 좋은 교수님들 밑에서 열심히 수업할 수 있는 저희 기술경영학과에 <laughs> 들어오세요. <laughs>
기술경영학과를 추천합니다.
기술경영학과를 추천합니다.
기술경영학과에서 만나요.
기술경영학과에서 만나요.